안녕. 오늘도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일 권 사 편 첫째 이야기, 하나님께서 찾으신 소년. 하나님께서 바벨탑을 쌓던 사람들을 사방으로 흩으신 때는 홍수 후 약 백 년 되던 해였어요. 마침 그때 태어난 벨렉이라는 아기의 이름을 봐서 우리는 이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벨렉이라는 이름은 나누다 또는 그의 때에 세상이 나뉘다 라는 뜻이었거든요. 홍수 이 년 후에 태어난 셈의 아들 아르박삿에서부터 계산하면 쉽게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은 바벨탑을 떠나갔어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멀리 가진 않았어요. 노아의 손자인 앗수르가 이끄는 한 무리는 북쪽으로 약 백 리쯤 떨어진 곳으로 가서 니느웨를 세웠어요. 다른 무리는 남쪽에 우르라는 한 도시를 세웠고 또 다른 무리는 서쪽으로 가서 유럽에 이르렀어요. 많은 사람들은 또 동쪽으로 가서 인도, 중국, 시베리아와 베링 해협을 지나 북아메리카까지 갔어요. 사방의 촌락과 작고 큰 도시들이 세워졌어요. 집을 짓고 농사를 짓고 집안일을 하는데 필요한 연장을 만들기 위해 공업이 시작되었어요. 어떤 사람은 철을 발견해서 제철업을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은 구리를 발견해서 제련법을 알게 되었어요. 홍수 때문에 땅속에 묻힌 금, 은, 보석들을 발견하게 되자 금, 은, 세공인들은 아름다운 장식품들을 만들었어요. 그 중에 어떤 것들은 오늘날에도 박물관에서 볼 수 있어요. 유프라테스 강을 건너기 위해서 작은 배를 짓던 사람들은 점점 더 큰 배를 만들어 페르시아만을 지나 더 큰 바다로 항해할 수 있게 되었어요. 바빠지면 바빠질수록 슬프게도 그들은 홍수 전의 조상들처럼 하나님을 잊어버리기 시작했어요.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우상을 만들어 섬기기까지 했어요. 노아와 그의 아들들이 그때까지 살아있었는데 어떻게 그럴 수 있었는지 이해할 수가 없어요. 노아는 홍수 후에 삼백오십 년을 더 살았고 셈은 오백 년을 더 살았어요.
하나님께서 지난날 행하신 일들을 알고 있는 노아와 같은 사람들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하나님께 충성을 다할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았어요. 물론 그들은 어떻게 하나님께서 죄악 때문에 이 세상을 멸하셨으며 그들을 방주로 구원하셨는지 말했을 거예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 이야기를 우스갯소리로 들을 뿐이었어요. 아무도 그런 이야기를 듣고자 하지 않았어요. 세월은 흘러갔어요. 죄악은 날로 더욱 심해졌어요. 사람들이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는 죄를 짓기 시작하기 때문이에요. 홍수 후 삼백 년이 지났을 때 세상은 홍수 이전의 형편과 똑같이 되고 말았어요. 이러한 광경을 보실 때 하나님의 마음은 너무도 아프셨을 거예요. 어쩌면 하나님께서는 차라리 방주도 짓지 말고 모두 멸망시켜버렸다면 하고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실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에서 불순종으로 잃어버린 모든 것을 언젠가는 다시 찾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잖아요. 그분께서는 여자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승리를 얻을 때까지 결코 사람들이 멸망당하도록 내버려 두실 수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은 오직 한 가지뿐이었어요. 온 세상이 다시 악해지기 전에 하나님의 진리를 굳게 지킬 수 있는 사람을 찾으셔야만 했어요. 끝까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충성을 다할 사람을 찾으셔야만 했어요. 이 악한 세상에 정의와 진리를 위해서 굳게 설 사람을 찾으셔야만 했어요. 자녀들을 잘 가르쳐서 그들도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키도록 할 사람을 찾으셔야만 했어요. 이런 사람을 찾으실 수 있었을까요? 어디에 이런 사람이 있었을까요? 니느웨였을까요? 아니면 바벨론이었을까요? 그 당시에는 이 두 도시가 가장 큰 도시들이었거든요. 그 모든 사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일을 맡기시기 바라시는 소년은 어디에 있었을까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의 눈이 마침내 멀리 우르라는 곳으로 향하셨어요. 그곳은 나중에 갈대아 우르라고 알려진 곳이었어요.
이곳에 데라라는 사람이 살고 있었는데 그에게는 아브람과 나홀과 하란이라는 세 아들이 있었어요. 막내인 아브람은 아주 훌륭한 소년이었고 하나님을 참으로 사랑하는 소년이었어요. 나중에 그의 이름은 아브라함이 되었답니다. 누군지는 모르지만 아마도 그의 어머니는 창조에 대한 이야기와 아담과 하와에게 베푸셨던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하나님과 함께 이야기하고 거닐 때 누렸던 그 기쁨과 영광에 대해서 그에게 말해 주었을 거예요. 그는 죄가 어떻게 이 세상을 망쳤으며 하나님께서 노아를 통하여 그들을 구원하시려고 얼마나 애쓰셨는지 배웠을 거예요. 이런 옛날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그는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었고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우르에 있는 사람들은 그의 아버지까지도 대부분 이미 우상을 숭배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결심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심지어는 그의 집에도 우상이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 편에 서기를 홀로 결정해야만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더욱 사랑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모든 소년, 소녀들을 지켜보시는 것처럼 아브라함을 지켜보셨어요. 아브라함이 큰 결심을 했을 때 아마도 하나님께서는 어, 이 소년이 지금까지 내가 찾아왔던 소년이로구나. 이 소년이 바로 세상의 구원을 위한 장래의 모든 계획을 맡길 만한 믿음직한 소년이로구나 하셨을 거예요. 세월은 흘러갔어요. 아브라함의 형 하란은 어린 아들 롯을 남겨두고 세상을 떠나버렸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자식이 하나도 없었기 때문에 그는 조카를 특별히 사랑했어요. 아브라함은 어른이 되었어요. 여호와를 따르겠다는 그의 마음에는 아직도 변함이 없었어요. 어느 날 그는 한 음성을 듣게 되었어요. 그는 이 음성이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것을 곧 알게 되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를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니라.
아브라함의 앞에는 갑자기 영광스러운 꿈이 펼쳐진 거예요. 그는 하나님께서 미래에 그를 위하여 계획하신 것이 무엇임을 알았어요. 그는 믿음의 눈으로 우르를 지나 땅 끝까지 보았던 거예요. 현재뿐만 아니라 세상 끝을 보았던 거예요. 그는 믿음의 눈으로 자기 자신이 모든 인류에게 축복이 될 것을 보았어요. 그러나 그것은 정든 집과 친구들과 고향을 떠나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어요. 가야 할까요? 아니면 이곳에 머물러야 할까요? 모든 미래는 그의 결정에 달리게 되었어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야. 다음에 또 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들려줄게. 안녕.